영화를 워라밸로 해석하는 시간, 워라밸의 참견. 오늘은 영화 분노의 질주로 풀어보는 워라밸 이야기입니다. 영상으로 함께 확인하시죠. 치명적인 바이러스를 회수하는 임무를 수행하던 영국 M16 요원 해티. 하지만 곧 위기에 처하게 되자 그녀는 바이러스를 자신에게 주입해 위기를 벗어납니다. 그런 해티를 구하기 위해 해티의 오빠 데카드와 전직 경찰 루크가 출동하지만 사실 둘은 예전부터 앙숙 of 앙숙지간. 임무를 위해 어쩔 수 없이 협업을 하는 데카드와 루크. 이 둘은 하나부터 열까지 사사건건 부딪힙니다. 인류의 평화와 해티를 위해서 꼭 필요한 데카드와 루크의 협업. 그런데 협업은 프로 직장인들에게도 필수 덕목이죠? 그럼 협업 잘하는 법 알아볼까요? 첫째, 회의는 똑똑하게, 꼭 필요한 회의만 간결하게 하고 일정은 사전 공유하세요. 협업할 시간은 늘고 성과는 오릅니다. 둘째, 업무 지시는 명확하게. 상사라면 무엇을, 왜, 언제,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지시해주세요. 명확한 지시는 빠른 일 처리와 협업 효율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셋째, 관계는 평등하게. 관리자라면 수평적인 조직문화 조성을 고민해보세요. 수평적 조직문화가 직원 간 소통을 원활히 해 협업을 효율적으로 이끕니다. 지금까지 협업 잘하는 법을 알아봤는데요. 똑똑한 협업은 업무 집중도를 높여 정시 퇴근에도 도움이 됩니다. 오늘부터 실천해볼까요?